이월 이십오일이고요. 이월 이십육일입니다. 목 뒤가 너무 간지러워서 이 로션 바르고 잤거든요. 다음날 붉은기 알러지 반응이 싹 가라앉았어요. 너무 신기해서 그 뒤로 팔 개월간 테스트했거든요. 너무 좋아요. 저는 육 년차 여드름쟁인데요. 화농성, 좁쌀, 홍조, 예민성, 수부지, 박피까지 한 적이 있어서 장벽 정말 약해요. 근데 지금은 이렇습니다. 제가 피부 변화 영상 올릴 때마다 스킨케어 문의가 정말 많았는데 저한테 잘 맞는 스킨케어가 없어서 답을 못 드렸어요. 근데 찾았어요. 예민, 민감성, 여드름 피부인 제가 팔 개월간 테스트했을 때 너무너무 괜찮았고 제 피부 타입과 반대인 건성 피부 지인에게 테스트했을 때도 하루 만에 효과 봤었거든요. 모든 피부 타입에 아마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여드름 피부나 예민하고 문제성 피부로 고민하시는 분들 끝까지 봐주세요.
이월 이십오일이고요. 오늘은 보내주신 제품으로 로션을 마무리하려고 해요. 잘 맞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안 맞으면 다시 또 시작이잖아요. 안 됩니다. 자려고 하는데 너무 간지러워서 잘 수가 없어. 지금 로션 바르고 있거든요. 보이려나? 너무 간지러워서 미쳐버릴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이거를 발랐거든요. 아 진짜 막 박박 긁고 싶어요. 진짜 간지러워 미쳐버릴 것 같아. 한 번 더 발라야 돼. 와 진짜. 다음날 아침입니다. 아 어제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오늘도 이 크림을 거의 다 썼어요. 뒤에 한번 발라볼게요. 한 두 시간 뒤에 가라앉아가지고 잠은 일단 잤거든요. 이게 좋은 게 너무 끈적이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바르기가 좋아. 하루 만에 다 썼어요. 영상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오늘 퇴근하고 택배를 열어보니까 로션을 많이 주셨더라고요. 오늘이 이월 이십팔일인가? 아직 협업하는 거 써보고 확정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좋으면 소개를 해드리려고 아직 결정을 하진 않았습니다. 좀 더 써볼게요. 제형이 너무 끈적하면 머리카락 달라붙는 거 저 제일 싫어하거든요. 요거는 일단은 그건 합격. 오늘은 삼월 일일 아침입니다. 또 이 몰골을 보여드리네요. 여기는 이렇게 아주 잘 익었고요. 삼월 이일입니다. 밑에 하나 났었잖아요. 딱지가 떨어졌어요. 알아서. 자기 알아서. 만지지도 않았는데. 제가 요즘에 식단을 안 챙기고 있거든요. 엉망진창이에요. 아이스크림 먹고 과자 먹고 새벽에 라면 부셔 먹고 아침 여섯 시에 자고 혼나야 되죠. 근데 피부 진짜 맑죠? 오늘은 삼월 십사일이고요. 스킨 네 번째 레이어링 하고 있고요. 어디가 피부가 잘 보이려나?
여기가 제일 심하긴 해요, 지금. 이게 최종 제형이라고 보내주셨는데 음, 아무 냄새 안 나. 로션은 한번, 오늘은 화장 안 할 거라서 좀 꾸덕한 로션을 발라줄게요. 아, 선크림을 아, 맞는 걸 찾기가 너무 어려워. 무기자차 중에 괜찮은 선크림이 있다면 추천 좀 해주세요. 오늘부터 얘를 바르고 경과를 한번 지켜봐야겠어요. 제가 여러 화장품 회사에서 화장품을 받아서 써봤다고 했잖아요. 다른 거를 써봤을 때는 저랑 안 맞았어요. 갑자기 붉어지고 너무 따갑고 안 맞는 게 확 느껴졌거든요. 제가 초초초 민감이니까. 이게 최종이고 저는 향 안 나고 오일이 들어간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저랑 안 맞더라고요. 일단 향은 없어요. 오늘은 삼월 십칠일이고요. 토너는 세 번째 레이어링하고 있고 붉은기가 싹 없어졌어요. 벌써 이 앰플을 다 써가지고 손에 덜어서 쓰려고요. 이거 실험하려고 일부러 재생크림을 안 바르고 있어요. 엄청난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압출을 하고 나서나 아니면 자극을 줬으면 필히 재생크림을 발라야 되거든요. 그래야 빨리 좋아져요. 빨리 재생이 되고. 근데 이 앰플 때문에 좋아졌는지 재생크림 덕인지 모르잖아요. 한번 바르고 있어요. 머리를 다 말렸고요. 오늘 얼굴 상태는 이렇습니다. 여기가 좀 많이 심각했었는데 아직 조금 토돌토돌하거든요. 이마는 좁쌀이 올라왔는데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오월 이십일 다 씻고 스킨케어까지 다 한 상태거든요. 제가 썼던 앰플 중에는 선크림 바를 때는 제일 촉촉한 것 같았거든요. 무기자차 선크림 특징이 성분은 괜찮은데 좀 뻑뻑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막 얼굴이 말라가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 앰플은 발랐을 때 진짜 촉촉하고 들뜨고 그런 느낌은 또 아니고 그래서 첫 느낌은 일단 좋았어요. 근데 이 여드름을 완화시켜줄지 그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통과해야지만 좋다고 말을 할 수가 있겠어요. 오늘은 유월 이십일일이고요. 테스트 병으로 받아본 제품이 본 제품으로 나와서 써보려고 해요. 토너, 앰플, 크림까지 요거로 아까 발랐는데 머리 말리고 보여드리려고 한 번 더 바르려고요. 이렇게 빨간 색깔로 패키지가 되어 있고 진짜 봄, 가을에 쓰기 좋은 로션인 것 같아요. 진짜 산뜻해요. 이것만 두 번 지금 레이어링하고 자려고요. 오늘 유월 이십구일이고요. 지금은 지금 화장을 지웠거든요. 지금 씻었어요. 말도 안 돼. 근데 피부가 진짜 좋죠. 대박인데? 유월 삼십일이고요. 저번에 여기 중간에 여드름이 났었거든요. 사라졌어요. 지금 압출을 최소 한 달 반은 된 것 같아요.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씩은 압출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압출을 계속 안 하고 있고 집에서만 관리를 하고 있어요. 나긴 나는데 피부가 많이 좋아졌고 많이 안 나요. 칠월 이일이고요. 더마크림 요거 바르려고 해요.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더워져가지고 보습을 잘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덕지덕지 발라줍니다. 칠월 삼일이고요. 토너, 앰플, 로션. 깊어서 너무 좋아요. 이것도 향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너무 좋다. 그 다음에 이거 더마 크림 바를게요. 듬뿍. 수분이 더 필요한 날에는 요거를 두 번 발라요. 칠월 육일이고요. 지금 스킨을 바르고 있는 중입니다. 태닝을 했어요. 열이 많이 받은 상태고요. 이마 쪽이랑 와다다다 지금 엄청 좀 많이 난 상태입니다. 이유는 너무 많죠. 근데 이유를 너무 파고들려고 하면 스트레스가 더 받더라고요. 일단 요 트루션 더마 앰플 발라줄게요. 칠월 십일일입니다. 피부가 난리가 났죠? 생전 처음 나는 아토피같이 여드름은 아니고 피부염이 났어요. 이게 주사 피부염인가? 까칠까칠하게 피부 아토피처럼 올라왔고 여기 지금 여드름이 난리 났고 아마 제품을 잘못 써서 그런 것 같아요. 여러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제품들을 쓰고 있잖아요. 모두가 잘 맞는 건 아니에요. 진짜 민감하고 예민한 피부다 보니까 다시 피부가 뒤집어졌습니다. 오늘부터 또 한번 케어를 시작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식단은 하지 않고 있고요. 제품이랑 기기들로 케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씻고 왔고 스킨이랑 얹어놓을게요. 오늘은 바로 요 이젠시아 크림 좀 바르고 로션을 발라야겠어요. 이것도 다 써서 몇 개 좀 쟁여놓으려고요. 이렇게 다 썼답니다. 팔월 십이일이고 막 일어났고요. 오늘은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 어제 스킨 다섯 번, 앰플, 시카크림, 로션 진짜 듬뿍 발랐거든요. 거의 이만큼 발랐어요. 이게 후면 카메라고요. 그래도 많이 진정이 됐죠, 피부가. 팔월 십칠일이고요. 오늘도 요거 일단 바르고 말씀드릴게요. 건조하니까. 이마는 지금 제가 짜가지고 여기도 이만큼 남았어요. 제가 최근에 휴가를 갔다 왔거든요. 가서 태닝을 엄청 했어요. 그때도 요거를 계속 발라줬답니다. 해를 진짜 오랫동안 봤거든요. 휴가 괜찮아요. 한여름인데도 엄청 무겁게 발리는 게 아니라서 여름에 바르기 좋은 것 같아요. 거의 다 써가지고 요만큼 남아서 이제 요 스포이드 안 되거든요. 이렇게 손으로 해야 합니다. 안 나와요 이제. 진짜 진정이 잘 돼요. 팔월 이십일일이고요. 씻고 밥 먹고 네 시간 지났나? 로션을 덧바르려고 합니다. 이렇게 일찍 씻었을 때는 밤에 로션을 덧발라요. 손을 깨끗하게 씻고요. 목까지 발라줍니다. 요즘에 피부 톤이 진짜 맑아졌어요. 팔월 이십삼일 저녁인데요. 어제 피부과 갔다 와서 계속 에어컨 밑에 있어서 그런지 피부가 말랐나 봐요. 오늘은 팩을 했어요. 요거 트루션 센시톨로지 마스크. 어, 이거 하기 전에 스킨 두 번 발랐어요.
토너, 앰플 둘 다 그냥 촉촉하고 따가운 느낌 하나도 안 받았다? 피부에 뭐가 나 있는 상태는 아닌데 그래도 조금 예민하거든?
응.
파우더 처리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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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항상 그 안 흘러내리려고. 하루 종일 피부가 숨 못 쉬고 있다. 그런 상태이긴 한데 그래도 막 그렇게 따갑진 않아.
응, 응, 응. 피부 타입은 어때?
건성 중에 건성. 약간
완전 나랑 반대네.
나도 좀 건성인 편. 여드름성이고 민감하고.
너 진짜 손으로 뜯으면 안 된다.
맞아. 여기 지금 완전 심해.
좁쌀이 화농성으로 올라온 게 자극이 많이 됐는데 너가 손을 많이 댔네, 보니까.
응. 어. 맞아. 맞아.
그게 벌써 화농성이 됐네.
내가 다 뜯었어.
그걸 짜고 스킨 다섯 번 하고 수분 많이 채워주고 로션으로 가둬줘야 돼. 이렇게 해야 돼, 무조건.
좀 해야 돼.
가만 냅두면 안 되는 건가?
좁쌀을?
오래가. 자극도 오래가고 여드름이 엄청 오래 갈 거야. 빨리 그냥 없애고 그냥 진정시키는. 불 켜보자.
좀.
어, 맞네.
하고 나서 바로 안 바르던데.
응. 일단 내가 생각했을 때 나도 수분 부족. 하루 종일 건조함 그 자체로 살다가 근데 이게 도대체 뭐지?
그치, 그치, 그치.
이 빨- 빨간 색깔 이거.
심해 지금 나 너무 오랜만.
안 되지. 이거는 짜야 돼, 무조건. 무조건 짜야 돼.
이 정도 좁쌀 난 게 난생 처음.
올려도 되나, 이거? 이마만.
네. 림스는 좋아. 가벼워.
그리고 크림 좋더라.
트루샨. 진실되나 보네.
어, 요청이 정말 많았던 나이트 스킨케어 루틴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우선 저는 예전에 심한 여드름 피부였었고 진짜 진짜 심했어요. 지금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우선 지금 제 피부는 수부지에 예민하고 여드름이 많이 올라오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밤에 하는 스킨케어 루틴이 정말 중요해요. 저는 보통 밤에 샤워를 하거든요. 린스 성분이 피부에 정말 안 좋다고 들었거든요. 물로 잘 헹궈내도 린스 잔여물이 머리에 많이 남을까봐 수건으로 몸을 다 닦고 난 후에 손을 한 번 더 씻고 스킨케어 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카메라를 샀어요. 옆에 화면이 보여서 이 눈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우선은 첫 번째는 스킨 단계인데 트루션 센시톨로지 더마 토너. 스킨 단계가 진짜 제일 중요해요. 아는 동생 이마에 좁쌀이 너무 났다고 해서 스킨케어 루틴을 물어봤더니 토너를 대충 바른다는 거예요. 피부 표면의 각질이랑 피부 결이 정돈되지 않으면 스킨케어 흡수가 잘 안 되고 피부 속까지 잘 전달이 안 돼서 피부 속이 건조해지거든요. 피부 속이 건조하면 유분이 피부를 지키려고 기름을 내뿜거든요. 스킨으로 충분히 피부 속에 수분을 넣어줘야지 좁쌀이 확실히 덜 나요. 그래서 저는 스킨을 다섯 번 레이어링 하거든요. 이전 영상 보신 분들은 그때부터 레이어링 한 거 아실 텐데 아직까지 다섯 번 하고 있습니다. 저는 토너를 한 번만 바르면 너무 건조해서 나중에 기름이 확 올라오더라고요. 다섯 번은 제가 정한 기준이고 시간이 없을 때는 세 번 정도 하고 좀 시간이 넉넉할 때는 더 많이도 해요. 제가 이 제품을 알게 된 계기가 있는데 이월 달쯤에 목 뒤에 알 수 없는 알러지 반응? 여드름이 올라오는 거예요. 트루션 로션이 보여서 바르고 잤거든요. 다음날 일어났는데 붉은기랑 가려움증이 싹 가라앉은 거예요. 이거 뭐지? 싶어서 그때부터
팔 개월 정도 꾸준히 테스트했었어요. 확실히 얼굴에 발랐을 때 진정이 잘 돼서 자극 가는 날에 이걸 찾게 되더라고요. 이 스킨 성분이 앰플이랑 비슷하면서도 피에이치에이 성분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피에이치에이는 자극이 적으면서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케어해줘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성분이에요. 스킨을 다섯 번 손으로 찹찹 레이어링 해주면 피부 속부터 촉촉하게 차오르고 다음 단계가 훨씬 잘 먹어요. 저는 지금 말하면서 하느라 몇 번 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피부 장벽이 정말 정말 안 좋았거든요. 화장솜 같은 건 안 쓰고 닦토 절대 안 하고요. 닦아서 화장 지우는 것도 안 하고 오로지 손으로만 바르고 화장도 지우고 합니다. 제형이 물 같은 타입이라 오일리하지 않아서 화장도 진짜 잘 먹고요. 로션 레이어링 하기도 제가 좋아요. 두 번째로 바르는 건 앰플인데요. 트루션 센시톨로지 더마 앰플입니다. 제가 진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병입니다. <laughs> 다 이렇게 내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길잖아요. 한 번 누르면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바르기가 너무 좋아요. 한 번에 이렇게 다 도포가 되잖아요. 작은 앰플 짜고 바르고 짜고 바르고 짜고 바르고 매일매일 스킨케어를 하잖아요. 아침 저녁으로. 너무 귀찮단 말이에요. 깊이가 깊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앰플은 한 번만 발라요. 좀 건조하다 하는 날에는 두 번 바릅니다. 진정에도 좋은데 피부 문제의 근본 원인을 케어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요. 칼리센식스라는 성분인데 반복적으로 올라오는 피부 고민들을 진정시키는 핵심 원료라고 해요. 제가 이번 여름에 태닝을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해를 너무 오래 쬐서 그런지 피부가 너무 따가운 거예요. 여행 갈 때마다 트루션 라인들 꼭 챙겼고요. 해를 많이 쬐 날에는 마스크팩도 해줬어요. 여기 꼭 쟁여놓고 씁니다. 저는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 이 마스크팩을 하고 있어요. 이걸 바르면 확실히 진정이 빨리 되는 느낌이 들어요. 좀 예민한 피부잖아요. 제가 쓰면 진짜 누구나 다 쓸 수 있어요. 저같이 예민하신 분들도 안심하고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용감을 좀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한 번 짜면 끝까지 나오고요. <laughs> 제형은 가볍고 묽은데 레이어링해도 끈적이지 않고 피부에 금방 스며들어요. 여드름 피부들은 사실 잔여물이 남는 제형을 바르는 게 좀 부담스럽잖아요. 이 제형이 너무 좋았어요. 제형도 합격인데 성분이 너무 좋으니까 믿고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성분을 꼭꼭 확인하시고 사셔야 됩니다. 이 제품들은 성분이 너무너무 좋아서 제가 꾸준히 데일리로 계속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선크림 바를 때 여드름 피부들은 아마 무기자차를 잘 쓰실 거예요. 무기자차 특유의 제형이 엄청 뻑뻑하잖아요. 발림성이 너무 안 좋죠. 스킨케어를 제대로 안 해두면 이게 밀리는 느낌이 들어요. 선크림이. 이 앰플 바르고서 선크림 바른 날에는 막 건조하거나 뻑뻑한 느낌이 잘 없었어요. 촉촉하고 잔여물도 없고 성분도 좋고 저는 계속 계속 쓸 것 같습니다. 다음은 크림입니다. 트루션 센시톨로지 더마 크림. 크림은 피부에 수분을 직접적으로 넣어준다는 느낌보다는 피부에 막을 씌워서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해요. 피부 장벽이 안 좋았을 때 가장 도움을 많이 본 방법 중에 하나가 이 로션 듬뿍 바르기였어요.
앞에 스킨과 앰플로 넣어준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로션으로 막을 씌워줘요. 근데 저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듬뿍 바르는 편이에요. 사실 이거보다 더 발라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정말 듬뿍 발라요. 목에도. 진짜 보이세요? 이거보다 더 발라요. 레이어링 할 거기 때문에 적게 바르는 거예요. 진짜 많이 발라요. 제가 듬뿍 바르잖아요. 종종 그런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많이 바르면 무겁지 않냐고. 처음에는 듬뿍듬뿍 바르는 게 저한테도 좀 꺼려지긴 했어요. 로션이 모공을 막아서 그 여드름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유분이 있는 것 같고 모공 막, 막는 것 같고 좋진 않았어요, 느낌이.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근데 이 로션은 제형이 진짜 라이트하고 진짜 산뜻해요. 그래서 무겁지 않아서 듬뿍듬뿍 바르는 걸 입문하고 싶다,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면 이 크림을 추천드립니다. 아, 제가 자꾸 로션이라고 하는데 로션이랑 크림, 앰플이랑 세럼 같은 느낌이에요. 보통 크림이 좀 더 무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로션이랑 크림이랑 비슷합니다. 그 회사마다 어떻게 성분을 배합하고 출시를 했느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성분이랑 제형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거 바를 때 여러 번 레이어링 하거든요. 그래도 너무너무 잘 흡수됩니다. 특히 봄, 가을에 쓰기 딱 좋은 제형 같아요. 네 번째, 시카크림인데요. 제가 예전에 광고를 했었던 제품인데 정말 찐템이라고 가지고 왔어요. 요거는 광고 끝나고도 내돈내산으로 맨날 맨날 쓰고 있는 제품. 저의 빠질 수 없는 루틴입니다. 제형이 좀 꾸덕하고 발림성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요게 발림성이 좀 더 좋고 요거는 조금 더 꾸덕한 편입니다. 요거에 비하면. 아는 동생이 제 스킨케어를 쓰는데 요 제품들을 쓰고 시카크림을 발랐어요. 진짜 제가 했던 이 방법 그대로. 진짜 거짓말 아니고 하루 만에 피부가 진정된 거예요. 그걸 듣는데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피부 타입이 정반대인 친구도 잘 맞았다는 거는, 그리고 그 친구도 엄청 엄청 예민한 피부거든요. 저는 그때 확인했거든요. 진짜 좋다. 진짜 어떻게 설명을 해야 경험해 보실 수 있을까? 정말 할인율을 크게 들고 왔어요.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고, 이번 마켓 구성이 너무 할인해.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좀 보고 얘기할게요. 깜짝 놀랐잖아요. 토너 앰플 세트는 정가 가격으로 육만 원이 넘어요. 근데 지금은 이만 구천구백 원. 그리고 앰플 두 개 세트도 원래 정가가 팔만 사천 원이거든요. 삼만 오천구백 원. 오십칠 퍼센트 할인이래요. 나도 사놔야겠다 진짜. 마스크팩 열 매는 만 삼천오백 원인데 정가 대비 육십 퍼센트. 이번 구성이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필요한 조합으로 골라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요 옆쪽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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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쪽에 적어놓겠습니다. 구만 이천 원인데 사만 천오백 원이래요. 스킨하고 앰플하고 토너도 각각 단품으로 살 수 있어서 필요한 조합으로 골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킨케어 유목민이거든요. 잘 맞던 것도 안 맞고 그러잖아요. 근데 사실 피부에 맞는 스킨케어 찾으려면 여러 제품을 직접 경험해보는 게 제일 확실하더라고요. 저는 두 달 쓰면 갑자기 뒤집어지고 잘 쓰다가 갑자기 안 맞고 이러거든요. 근데 요거는 제가 팔 개월 동안 꾸준히 썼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저처럼 스킨케어 유목민이시라면 이번에 할인할 때 한번 써보시고 본인 피부랑 잘 맞는지 경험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앞으로도 이 루틴을 유지할 예정이에요. 여러분도 본인 피부 타입에 맞게 조절하시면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꼭꼭 본인만의 피부가 편안해지는 루틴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나이트 스킨케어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